안녕하세요. 엘피지와 자동차에 대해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한 팁을 모은 E one 오렌지테레비 알쓸신팁 박혜연 자동차 기자입니다. 얼마 전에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서 많은 분들이 비 피해를 입으셨죠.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요, 좀 굉장히 많은 차들이 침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침수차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 차들이 사실 정상적으로라면요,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은 수리를 하고요. 또 너무 침수가 많이 된 차들은 폐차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게 폐차가 되지 않고 일부만 침수된 차들은 수리를 거쳐서 나올 수도 있고, 만에 하나 또 부품 같은 것들이 재활용돼서요, 중고차 시장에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중고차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더더욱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중고차를 고를 때 침수차를 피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최소한 정말 침수가 심각했던 차들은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의 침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퓨즈박스인데요. 퓨즈박스가 어, 이상할 만큼 얘만 깨끗하다 라고 생각되실 때 침수차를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퓨즈박스는요, 여러분 퓨즈 아시죠? 과전류가 흐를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하는 걸 막기 위해서 전류를 끊어버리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퓨즈인데요. 자동차에도 그런 역할을 하는 퓨즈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모아놓은 것을 퓨즈박스라고 하는데요. 전기랑 관련된 부품이기 때문에 특히 그것들이 아주 다 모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침수가 되면 그걸 다시 원상복귀해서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 퓨즈박스를 전체를 다 바꿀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면 다른 차 상태에 비해서 퓨즈박스만 새 것의 상태를 유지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퓨즈박스가 지나치게 차량 연식이나 상태에 비해서 깨끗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침수 차량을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퓨즈박스는요, 두 곳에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과 운전석 앞쪽이에요. 운전석 앞쪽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은 그 운전석 앞쪽 버튼 하단에 이렇게 커버를 딱 뺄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퓨즈박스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 퓨즈박스 자체가 좀 높이가 낮다 보니까 실내에 반만 침수된 차량도 이 퓨즈박스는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 침수가 아니라 반만 침수된 차량도 이 퓨즈박스를 통하면 조금 더 확인이 더 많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다른 퓨즈박스는요, 엔진룸 보닛 안에 있습니다. 열면은 가장 높은 곳에 배터리 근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확인이 쉽게 가능하시지만 보닛을 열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죠. 그래서 중고차는 보통 보닛은 다 열어서 확인을 시켜주니까요. 네, 그 정도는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안전벨트를 확인하시는 게 있는데요. 자, 보통 이렇게 물이 차게 되면 이 안전벨트 무조건 젖죠. 젖기도 하고 오염물질이 묻게 되는데, 특히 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쭉쭉쭉 끝까지 빼보셔서 이 안쪽 제일 끝부분에 혹시 오염된 게 없는지를 봐주시면 됩니다. 이 앞쪽은 꺼내져 있기 때문에 오염될 일이 있는데 이쪽까지는 사실 오염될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오염의 흔적이 있다, 물론 닦았다 하더라도 오염의 흔적이 있는 경우에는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안전벨트와 같이 가장 많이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이 고무 몰딩입니다. 이 고무 몰딩은 사실 손으로 뗄 수 있거든요. 예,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당겨 보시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그럼 이 몰딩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여기 흙탕물이나 뭐가 들어갔다면 이 안쪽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무기 때문에 제대로 닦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보통은 여기까지는 닦지 않고 이 위에 물만 뿌리겠죠. 그래서 이 몰딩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실 이 안전벨트나 고무 몰딩이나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많이 알려진 침수차 확인 방법 중에 하나라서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거를 교체를 싹 하고 판매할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조장치를 작동시켜 보세요. 공조장치는요, 에어컨과 히터 같은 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경우에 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물이 차오르게 되죠. 그리고 이 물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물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차올랐다가 나중에 물이 싹 빠진다 하더라도 그 오염 물질이 이 공조장치 시스템 안에 남아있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조장치를 작동시키게 되면요, 굉장히 이상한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걸 에어컨 필터가 오래돼서 그렇다, 에어컨 필터만 교체하면 괜찮다라고 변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될 게 바로 에어컨 필터 상태입니다. 이 경우에는요, 글로브박스 아래쪽을 보시면 쉽게 제거를 하고 에어컨 필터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 에어컨 필터가 깨끗한데도 냄새가 난다? 아유, 그럼 백 퍼센트죠. 그런데 에어컨 필터가 정말 정말 지저분하다 라고 하셨을 때는 필터 냄새를 맡아보세요. 필터 냄새가 그 정도까지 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에어컨 필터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침수 여부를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염된 물이 찼다가 빠진 거기 때문에요, 당연히 오염 물질이 차에 붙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셔야 되는 게요, 청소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바로 시거잭 같은 곳이나요, 아까 말씀드린 공조장치 안쪽인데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아무래도 환풍구 쪽이 되겠죠. 환풍구 쪽이나 시거잭 안쪽에 면봉 같은 걸 이렇게 슥 긁으셔서요, 뭔가 누런색이나 이상한 물질이 묻어나온다 하는 경우에는 침수차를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요, 침수가 가장 먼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발매트죠. 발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겹이 더 올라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걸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뭔가 누런색이나 오염의 물질 흔적이 남아있다 라고 하실 때도 한 번 더 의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꼼꼼하게 차량을 살펴보시고 침수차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셨더라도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확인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거는 차량의 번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차를 일단 보시고 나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교통안전공단의 자동차 대국민 포털 그리고 보험개발원이 함께 제공하는 카히스토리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카히스토리 사이트에서는요, 보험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침수차의 경우에는 바로 조회가 가능하십니다. 보험개발원에서 제공하는 것이다 보니까 차량 수리 이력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이 차량 수리 이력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발생하지만 침수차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는 무료입니다. 하지만 보험 접수를 통해서 처리가 된 침수차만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게 단점이겠죠. 아무래도 보험 처리가 되지 않은 차들은 이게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꼼꼼하게 침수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침수차인 차를 구매하셨는데 어 이거 너무 억울하지만 방법이 없나? 물론 있습니다. 자동차의 주행거리, 침수 여부, 사고 이력들을 속여서 판매를 했을 경우에는요, 삼십 일 내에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 매매 거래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구매를 하신 후에 삼십 일 동안에는요, 계속해서 내 차에 문제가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에 침수 피해를 당한 차들을 보면서 어, 혹시 저 차들이 중고차로 다시 나오는 게 아닐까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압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 일단 자동차가요, 침수가 되면요, 다른 차랑 사고가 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동차 보험 중에서요, 자기 차량 손해, 자차를 이용해서 이 손해를 보상받으셔야 됩니다. 문제가 있는 부분은 수리를 하고요. 이 침수 차량 중에서도 엔진룸까지 물이 들어오게 되면 이 손해가 막심합니다. 그래서 수리비 비용이 아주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차량 가액의 수리비가 그 이상으로 커지게 되면 수리를 하지 않고 전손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폐차를 보험사에서 진행을 하고 그 보험사에서 정한 그 차량 가격에 상당하는 금액을 보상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전손 처리가 된 차량은요, 어떻게 되냐? 폐차 이행 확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정말로 폐차가 되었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손 처리를 해놓고서 정말 이 폐차를 해야 되는 안 좋은 상태의 차량을 가져다가 눈속임을 통해서 다시 되팔 수도 있고 다르게 잘못 사용할 수도 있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보험사를 통해서 보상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전손 처리가 된 경우에는 침수차든 사고차든 무조건 폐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 다시 중고차 시장에 나올 거라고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하셨더라도 보상 책임 중에서 자기 차량 손해는요, 나를 위한 거기 때문에 사실 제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차를 포함하지 않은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도 상당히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차 처리가 안 되고 직접 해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폐차 이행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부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침수가 일어나서 그 부분만 수리하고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리가 된 상태로 중고차 시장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알쓸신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알아두면 쓸데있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올 테니까요. 이원 오렌지테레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이원이 그린 친환경 세상. 엘피지, 수소, 전기 등 친환경 에너지를 한 곳에서. 포인트로 다양한 혜택까지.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 세상, 이원이 펼쳐갑니다.